맞는 지문입니다. 자 그래서 고그 처분제한 때문에 가처분 처분제한 들어왔죠. 등기관 직권 보존 등기를 해줬어. 여기까지 똑같은 거죠. 근데 법원이 가처분을 풀어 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가처분이 말소되면 자 보존 등기 말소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래서 처음 할 때는 직권으로 같이 해주지만 이거 풀릴 때는 그냥 보존 등기는 놔두기 때문에 이거 말소하지 않는다 요 그래서 2번 x고요. 자 1번 5죠. 네예글어요자 네, (3번) 보시죠 두사람 공유인 미등기 토지에서 자 (1인이) 전원을 위해서 자 자기 지분만은 안 되는데 전원을 위해서 보존이 된다 그러면 이건 할수 있어요 그래서 (1번) 맞는 말이고요 (4번에) 토지대장상 최초세자 갑의 미등기 토지가 상속됐어. 그럼 이거 보시고 갑이 죽었다는 거 알아야죠. 죽은 사람 명의로는 보존등기할 수가 없어요. 여기 틀렸죠? 바로 상속인 명의로 바로 보존등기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거 틀렸고요. 5번 갑이 신축한 미등기 건물. 자, 갑이 신축했어요. 근데 등기 안 했어. 그럼 갑으로 또 매수한 을. 자, 을은 최초가 아니라 이전받은 사람이죠. 그래서 그렇다면 얘는 바로 보존등기를 못하고요. 갑 명의로 먼저 보존등하고 이전을 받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맞는 질문이죠. 6번 미등기 토지의 지적공부상 국가로부터 이전받았어요. 자 국가로부터 이전받았으면 이 사람은 최초라고 봐주는 겁니다. 그렇다면 굳이 국가 명의로 보존이게 할 필요가 없이 바로 보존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국가 명의로 먼저 보존이게 한다. 이게 틀린 겁니다. 자, 7번. 오늘 문제도 있었지만, 건물 국가 나오면 x 예요 건물 국가 X. 건물은 국가 상대로 할 수가 없다. 없다. X죠. 토지는 국가 상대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틀렸고요 자, 확정 판결로 소유권을 증명해서 첫 보존등기를 신청할 때, 이때 소유권 증명하는 판결은 확인 판결에 하나지 않는다. 그죠 확인 판결도 되고, 이행 판결, 형성 판결 다 되는 겁니다. 판결의 종류는 불문이다. 그래서 8번 X죠. 다음 9번. 자치구 구청장. 자, 또뭐 나와야 되죠? 특별자치시장, 시장, 군수, 구청장. 자, 아, 다시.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 확인이 나와야 됩니다. 이럴 때는 토지가 되어 건물이 돼요. 건물만 되는 거죠. 토지는 안 됩니다. 그래서 x예요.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 자 등기관이 보존등기할 때 등기부에 등기 원인과 연월일은 기록하지 않는다. 이거 정말 많이 넘니다 보존등기는 원인과 일자 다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X죠. 자 그다음에 예, 이전등기에서 매매계약서를 가지고 자 이전등기 신청할 때는 거래가액이 들어오는데 자 문제는 이 계약서가 2006년 1월 1일 이전이래요. 그럼 2005년도인데 자 그때는 거래 신고가 없었어요. 거래 신고 거래 가액을 신고한 제도가 아예 없었기 때문에 그전에 작성된 매매 계약서를 가지고 등기할 때는 거래 가액을 등기할 필요가 없게 됐어요. 그래서 요거는 등기하지 않는다. 그럼 맞는 말입니다. 2006년 1월 1일 이후서부터 계약서 쓰고 나서 신고하게 됐잖아요. 그 이후에만 등기할 때자얼인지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전은 해당이 없다. 그럼 맞는 말이죠. 자, 등기 원인이 매매라면, 원인증서가 판결서 등인 경우에도 거래가액 등기한다. 요거 틀렸어요. 매매 계약서가 들어가야 됩니다. 매매 계약서가 들어갈 때만 해당되기 때문에, 판결서가 들어갔을 때는 계약서가 들어간 게 아니어서, 거래가액 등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x 고요 자, 만약에 가등기를 신청한대. 가등기는 아직 거래가액 등기할 때가 아니죠. 본등기가 돼야 거래가액이 등기비 얼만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가등기 때는 아직 얼마인지안 쓴다. 그건 맞는 말이죠. 자 다음 1번 등기관이 소유권 일부. 자 일부가 나오면 무엇의 일부인지 보셔야 돼요. 이거는 권리 일부죠. 권리 일부는 공유 지분을 이전하는 겁니다. 자 공유 지분 이전은 가능하고 이때는 이전되는 그 지분을 신청서에 쓰고 등기부에도 지분 기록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맞는 말이죠. 자 갑과 을이 공유해요. 각자 지분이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매수해서 이전 등기할 때자 신청서에 당연히 지분을 적어야 됩니다. 적지 않아도 된다. 이러면 안 되는 거고, 지분을 각자 적어줘야 되죠. 이때 지분은 공유 지분이에요. 자, 공유 지분을 이런 식으로 적는 겁니다. 자, 만약에 A가 4분의 3 지분이 있는데, 그 중에 절반을 넘기겠다. 자, 지분의 전부 또는 일부를 이전할 수가 있거든요. 이때 일부 이전할 때, 그 가로 열고, 자, 2분의 1을 쓰는 게 아니라, 자, 4분의 3의 반이 얼마예요? 8분의 3이겠죠? 8분의 3. 전체 지분 비율을 써야지, 이 사람의 반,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전체 비율 중에 8분의 3 정도가 넘어간다. 라고 여기다 써줘야 됩니다. 요게 틀린 거예요. 8분의 3. 자, 그 다음에 4번. 합유는 지분이 있다 없다? 있는데 등기를 못하니까 합유라는 뜻만 쓴다랬죠? 합유 지분은 표시하지 않습니다. 이거 X죠? 수탁자가 두 사람 이상일 때, 이럴 때 합유 관계라는 표시가 들어가는 거죠. 자, 요거 말고 또 합유가 뭐 있죠? 신탁 등기에서 수탁자 두 사람 이상일 때또뭐 있어요? 민법상 조합은 등기할 수가 없고 조합원 전원 명의로 합의 등기한다. 그것도 있었죠. 합의는 그렇게 두 가지 보셔야 돼요. 수탁자가 두 사람 이상일 때 하고 민법상 조합의 조합원 조합원 합의로 등기한다는 거죠. 맞는 말이죠. 자, 다음 에, 수용 얘기할 겁니다. 수용으로 인한 소유권이전 등기, 여기까지는 단독신청으로 들어오는 거죠. 근데 수용 개시일 날부터 내 건데, 그전 상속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상속을 원인으로 이전 등기가 맞춰졌으면 얘네들은 온, 건들 수가 없는 거예요. 수용보다 상속이 먼저였기 때문에, 이건 직권말소할 수 있는 등기가 아니다. 맞는 말이죠. 수용되면 다 털어가지고 직권말소를 해주는데, 상속 등기는 못 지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맞는 말이에요. 다음 요거 많이 질문합니다. 수용으로 인한 이전등가 들어오면 저거, 그 부동산에 처분제한등기가 있었으면 직권말수할 수가 있어요. 요거는 말수를 하는 거고요. 끊고 위해존재한 지역권 이게 요역지거든요. 그래서 요역지 지역권은 말수할 수가 없다. 이 뒤는 맞아요. 뒤는 맞는데 요거, 요게 싹끼들어와서 이게 틀린 겁니다. 처분제한등기는 말수할 수가 있다죠. 엑스입니다. 자, 다음. 갑 소유 토지에 대해서 사업 시행자 의리, 보상금을 지급하고, 을명의로 등기를 땡겨오는 거죠? 소유권자 등기. 이게 단독 신청이에요. 수용개실 이후에 병이 소유권 이전을 받아갔으면 얘 잘못 들어온 거예요. 수용계실서부터는 을 건데 병이 들어왔으니까 병은 말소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직권말소 된다. 맞는 말이에요. 만약에 매매가 아니라 이전 상속이었다. 상속이. 그런 말소되지 않죠. 근데 지금 매매이기 때문에 잘못 들어왔다. 말소됩니다. 4번 미등기인데 수용할 수 있어요? 자, 미등기인데 수용하면 보존등기입니다. 만약에 등기된 걸 수용하면 이전 등기를 할 텐데 예, 처음부터 등기가 안 되어 있었기 때문에 바로 보존등기가 가능합니다. 우리 보존등기 배우실 때 장판수특 그랬죠? 수, 수, 수용으로 수수 보존등기 할수 있어요. 그래서 4번 맞는 말이죠. 자, 5번 수용으로 인한 이전 등기 완료 후 재결 실효로 돌아간대. 돌아가려면 그 말소 등기는? 공동신청, 공동신청. 그럼 단독으로는 할수 없다. 공동으로 해야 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수용이 실효돼서 원소유자한테 말소로 돌려줄 때, 그때는 공동신청이니다 그래서 단독할 수 없다. 그럼 맞는 말이에요. 자, 수용으로 인한 이전 등기 하는 경우 등기관은 그 목적물에 설정되어 있는 그저당 등기. 자, 이거 말소는 말소인데 단독신청이 아니라 직권말소 직권 직권말소. 자, 수용돼서 가져가니까 거기 있는 건다 털어주는 건 직권으로 해줍니다. 자, 단독신청 말소 틀렸어요. 자, 다음 진정 명의 회복 나왔죠? 자, 진정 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이전 등기할 때 등기 원인은 진정 명의 회복 써 주지만 일자는 기록하지 않는다. 맞는 말이죠? 원인은 쓰고 일자는 안 쓴다. 자, 8번. 갑소유 토지에서 갑 소유 토지에 대해서 갑의리 가장 매매했어. 그럼 가장 매매는 민법상 무효잖아요. 근데 등기를 했어. 그럼 그 등기도 무효예요. 그럼 을의 등기를 말소를 해야 되는데 선의의 제삼자가 걸려버린 거예요. 그렇다면 민법상 가장 매매에서 선의의 제삼자가 있으면 이거 무효라고 제삼자한테 대항할 수가 없게 돼요. 그럼 선의의 제삼자 승낙을 못 받아오는 결과가 되니까 을을 말소시킬 수가 없습니다. 을을 말소 못 시키니까 그냥 소유권이라도 찾아오자고 이전 등기로 값한테 돌아오자. 자, 요런 등기는 할 수가 있답니다. 없다를 있다로 바꾸면 돼요. 요런 경우 필요한 게 진정명의 회복이죠. 진정명의 회복을 위해서 원래 원칙은 말수할 것이었는데 이전으로 처리하는 것도 허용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없다가 아니라 있다. 다음, 9번 보시죠. 자, 매매로 이전, 이전 등기하고요. 자, 환매특약 등기는 동시에 줘야 돼요. 이거 하고 나중에 한다. 이름 틀리는 거예요. 이후에 이게 틀린 거죠. 이건 각하사유입니다. 이거 들어오면 무효지권 말세요. 자 10번 환매 특약 등기는 환매 에 의한 권리 취득 등기해서, 그러면 갔다가 온 거예요. 다시 환매해서 돌아왔으니까 등기원이 축하한다, 다 정리해줄게라고 직권말소를 해주게 되는 거죠. 맞는 말입니다. 환매가 안 됐으면 등기원이 나설 수가 없어요. 본인들이 말소 신청해야지. 환매가 됐으니까 직권말소까지 해줍니다. 다음 자 신탁 등기죠. 자 신탁 재산에 속하는 부동산 신탁 등기는 자 수탁자 단독이요. 공동이 아니라 수탁자 단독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탁자는 똘똘한 애죠. 수탁자 재산 대신 맡아 관리해 주는 수탁자 그 사람이 서비스를 해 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단독 신청하는 거죠. 그래서 X고요. 자 수탁자가 얻은 부동산에 신탁 재산에 속하게 됐다. 그러면 수탁자 단독 보시죠. 이자 신탁 등기는 수탁자 단독이에요. 신탁 말소도 수탁자 단독이에요. 자 신탁 등기도 원칙적으로 수탁자 단독. 만약에 수탁자가 안 하면 위탁자나 수익자가 대위할 수 있죠. 대위 거기까지 보셔야 돼요. 자, 이거는 맞는 말이고요. 수탁자가 여러 명일 때, 자, 여러 명일 때 공유다, 합유다, 합유다 그랬죠. 합유, 합유의 뜻을 기록해야 됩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4번 수탁자, 신탁등기 신청할 때는요. 원래 재산을 넘겨주면서 맡긴 재산이다라기 동시에 붙여야 돼요. 그래서 재산을 넘겨주는 등기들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거 할때 신탁 등기를 같이 붙여서 동시에 처리를 합니다 수탁자가 요 등기를 단독 신청으로 신탁 등기 해줘야 돼요 만약에 안 하면 위탁자가 대신해버리게 되죠 다음 5번 보세요 이거 동시한다 맞는 말이고요 해당 신탁으로 인한 권리 이전보전 설정 이런 재산을 넘겨주는 신청과 함께 동시에 가니까 한 건의 신청 정보로 일괄 신청합니다 이것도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순위번호를 달리한다 이러면 안 돼요. 신탁등기는 언제나 동일한 순위번호로 주등기를 처리해야 됩니다. 순위번호를 달리한다. 이게 틀렸어요. 재산 넘어가면서 같은 순위번호 안에 신탁을 같이 붙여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위탁자가 있는데 수탁자한테 넘긴다. 그러면 등기부에 위탁자 명의에 수탁자 명의로 가면서 여기다가 신탁 여기 들어가니까 하나의 순위번호로 주등기로 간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6번 틀렸고요. 그 다음, 7번. 신탁 재산 일부가 처분돼서, 자 신탁 내용이 변경된대. 이때도 마찬가지야 각기 다른 순위번호가 아니라 하나의 순위번호. 다른 순위번호를 사용한다. 이런 경우는 신탁 등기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전부 다 동일한 순위번호로 갑니다. 그 다음에 신탁 등기는 주등기로 갑니다. 부기등기 없어요. 자 주등기로 신탁 등기 하게 되어 있고요. 자, 등기관은 신탁 등기할 때 신탁 원부라는 걸 따로 작성해서 거기에 신탁 등기 구체적인 내용이 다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등기부쓸 것을 따로 뺏기 때문에 등기부의 일부분으로 봐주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연구보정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맞는 말이야. 다음 지상권 보시죠. 자, 지상권에 꼭 쓰는 거 목적과 범위 필요적이죠. 그 네. 다음에 이거 맞는 말이고요. 자, 이번 분필 등기를 거치지 않은, 않으면 토지일부에 대해서 자, 지상권 할 수가 있어요. 자, 분필하지 않더라도 일부 지상권은 가능합니다. 자, 일부 지상권 빌릴 때 뭐가 필요하죠? 도면, 지적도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없다가 아니라 있답니다. 범위가 일부일 수 있는 거죠. 토지 공유자, 토지, 토지 하나를 둘이 공유하겠죠. 예를 들어서 부부가 공동 소유하고 있는 토지를 내가 자 지상권으로 빌려야 되겠대. 그러면 부임하고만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중 한 사람하고만 할 수는 없는 거고, 두 사람을 다 상대로 해서 계약서 쓰고 등기하러 가야 됩니다. 그래서 한 사람만 의무적으로, 그 사람 지분 권만 가지고 이런 걸할 수는 없다. 없다. 그럼 OX. 오가 되죠? 한 사람은 지분만 가지고 빌릴 수는 없는 거다. 그렇죠? 맞는 말이죠. 두 사람은 전원을 다 상대해야 된다. 자, 동일 토지에 지상권을 미치는 범위가 각각 다른 두개 이상에, 자, 걸렸어요. 구분 지상권이죠? 구분 지상권은 지하 공간, 지상 공간 빌렸는데 서로 범위가 달라. 그러면 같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예요. 일반 지상권이라면 두 개가 들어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구분 지상권이기 때문에 서로 상관이 없다면 들어올 수 있다. 그래서 맞는 말이죠. 자, 요역지 쪽에 소유권이 이전돼. 내가 필요한 땅인데, 도움이 필요한 땅인데 소유권이 바뀌어 버리면 그 요역지 산 사람 입장에서는 지역권 이거 다 알고 산 거예요. 자, 그런 경우에는 별도로 지역권 이전 등기 없이도 그냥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지역권 이전 등기는 할 필요 없다. 이거 x죠. 6번, 승역지의 지상권자, 승낙해 주는 토지 그쪽의 지상권자가 자기 권한 범위 내에서 그 토지 위에 지나가라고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경우 될 수가 있다합니다 없다가 아니라 있다죠. 꼭 소유자끼리만 하는 게 아니라 지상권자나 전세권자도 지역권 당사자로 인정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있다입니다. 있다. 있다. 다음 7 번, 자 똑같이 전세권자도 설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럴 때그 전세권자가 책임지기 때문에 그 전세권에 붙여서 부기등기로 해줘야 됩니다. 요거 맞는 말이고요. 자 승역지 쪽에 신청하죠? 그럼 요역지는 직권이에요 승역지 신청, 요역지 직권, 요직, 요직 그랬죠? 그래서 단독 신청이 아니라 요역지는 직권입니다 X죠 자 9번 지역권 설정 등기는 승역지 소유자가 승낙해 주니까 해주는 거죠? 의무자고요 요역지 쪽에서 요구하는 거예요 권리자 그래서 승역지 쪽에 공동신청을 하면 요역지는 직권을 한다 이렇게 돼요 어, 이거 틀렸고 이거는 맞는 말이죠 네, 승역지 소유자가 의무입니다 자 다음 10번 승역지 등기기록에 지역권 등기할 를 때, 자 목적과 범위 써줘야죠. 목적은 반드시 기록을 해줘야 되는 거니까 맞는 말이고요. 자 등기관이 전세권 등기할 때 전세금과 범위는 꼭 써줘야 되는 거죠. 필요적상이 맞습니다. 이것도 맞는 말이고요. 자, 건물 부분이 아니라 지분을 빌려! 이건 안 되는 거죠. 건물의 일부는 빌릴 수 있어요. 근데 지분은 못 빌린다 그랬죠. 공유자 전원하고 사, 상대해야지. 한 사람 지분에 대해서만 빌리겠다. 이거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대지권이다. 대지권에 대한 전제도 안 되는 거죠. 이거는 안 됩니다. X죠. 자, 13번. 공유 부동산에 전세를 가겠다 그러면 그 공유자 전원을 다 상대로 해줘야 되는 거죠. 이것도 맞는 말이죠. 한 사람 지분만은 안 된다. 자, 부동산 일부는 전세가 됩니다. 자, 이 전세권에 꼭 쓰는 거. 전세. 금과 범위니까. 그 범위가 일부일수면 그러면 도면 첨부에 살 수가 있다, 있다. 없다, 있다. 자, 전세권이 소멸됐는데 말수하지 않고 있는데 자, 거기다가 또 전세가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이중 전세는 안 되는 거니까. 자, 깔끔하게 지우고 새 전세를 넣어야죠. 이건 할수 없다. 맞는 말이죠. 이중 전세는 안 된다. 자, 16번. 소멸하기 전에 전세금 반은 채권. 벌써 틀렸죠? 소멸을 해야 전세금을 달라고 할수 있기 때문에 소멸하기 전에는 이런 건안 되는 겁니다. 소멸하고 나서 소멸을 증명해야 전세금 반은 채권 생기고, 그거를 양도해서 일부 이전 등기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소멸하기 전에는 안 됩니다. 존속기간, 자, 만료 후, 끝났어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저당을 잡을 수는 없는 거예요. 끝난 전세를 가지고 저당을 잡거나, 끝난 전세를 전전세하거나, 이런 것들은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끝나고 나서 하는 것은 이전 등기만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그때도 꼭 전세금 반체권, 이런 말이 꼭 나와줘야 됩니다. 끝났으면 이거 저당 못 잡는다. 그래서 X죠. 자, 저당이에요. 자, 3개 이상, 틀렸죠? 5개 이상, 5개 이상, 공동담보 목록을 누가 작성해요? 등기관이 작성하죠. 요거 신청이 인 작성한다 그러면 안 돼, 이제. 자, 채무자와 저당권 설정자는 보통 동일한데, 그래도 채무자는 생략할 수가 없어요. 표시를 꼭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당권에 꼭 쓰는 거, 채권액과 채무자 꼭 써야 되기 때문에 이건 표시를 꼭 해야 됩니다. 3번, 토지 소유권 공유 지분 나지, 지분? 지분. 지분을 저당으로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지분은 경매로 팔리거든요. 그러니까 저당 잡아서 돈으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분에 대한 저당은 할수 있고, 나중에 경매로 팔 수도 있습니다. 맞는 말이죠. 자, 4번. 지상권도 저당으로 잡을 수 있죠. 또는 뭐도 있죠? 전세권. 지상권을 저당으로 잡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지상권 전세권자가 붙여주는 거니까, 여기다가는 부기능기로 해제됩니다. 여기 틀렸죠? 만약에 소유권을 목적으로 저당 잡다. 그럼 주등기야. 근데 지상권 전세권을 목적으로 하면 부기등기가 되는 거죠. 소리 틀렸습니다 자, 5번. 근저당권에서 채권자, 채무자가 여러 명이래요. 자, 그러면 구분 기록하지 않는다. 그래서 반드시 단일 기록해야 되죠. 누군 1억, 누군 2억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총 3억 이렇게 써야 됩니다. 그래서 구분 기록한다. x 자, 우리 채무자가 연대 채무자일 수 있죠. 그래도 등기부에는 그냥 채무자라고 쓰게 돼 있어요. 실제 연대 채무자라도 채무자 그랬죠 연대 채무자 다섯 글자 쓰면 팔 아프다고 랬죠팔 아프니까 채무자 세 글자. 이거 맞는 말이죠. 자, 7번. 저당권이 이전된대요. 그러면 당연히 채권도 같이 가는 겁니다. 서 저당권 이전 신청서에다가 채권도 같이 이전한다. 라고 써서 내야 됩니다. 저당권자 채권은 서로 분리 처분이 안 되기 때문에 같이 가줘야 돼요. 그 맞는 말이죠. 자, 저당권을 담보한 채권. 자, 저당권으로 담보 잡힌 채권이죠. 저당권이 붙어 있는 채권입니다. 요거를 담보로 잡히는 거 이걸 질권이라고 합니다. 요거를 목적으로 한 경우에는 그 저당 등기의 질권을 갖다 붙여서 부기등기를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채권만 담보로 잡는 게 아니라 거기 딸린 저당권까지 담보로 잡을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그 질권의 효력이 저당권에까지 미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권리질권이라는 담보권은 저당권에만 붙일 수가 있어요. 붙일 때는 무조건 부기등기로 들어온다는 거. 그래서 맞는 말입니다. 다음, 자, 일정한 금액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 채권, 자, 이런 금, 금전 채권이 아닌 채권, 요런 것들을 담보하기 위한 저당도 가능한데, 요거 많이 나옵니다. 가능한데, 그때는 평가액을 신청서 써내서 등기를 같이 쓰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금전 채권이 아닌 채권 담보도 가능하다. 평가액 쓴다. 여기까지, 요거 가셔야 돼요. 맞는 말이죠. 자 저당권이 이전된 후 저당권의 양수인, 자이 사람은 설정자와 공동으로 저당말소가 가능하죠. 저당권의 양도인은 빠져나간 사람이고, 저당권 양수에서 이제 저당권자가 된 사람, 그 사람이 저당 설정자와 같이 저당을 말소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맞는 말이죠. 자, 11번. 저당 설정 후 소유권이 제3자에게. 그러면 소유권자, 전소유자, 자, 지금 소유자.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그럼 제3취득자가 지금 소유자예요. 예. 네, 근저당 설정자와 공동으로 할수 있다. 이게 틀렸습니다. 자, 왜 틀렸을까? 자, 설정자와 공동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근저당 권자와 공동으로 해줘야 되죠. 자, 요거를 옛날에 써요. A, B, C, D에서. 요렇게 말했어. 요렇게 말했었죠. 얘가 제3취득자. 얘가 저당권 설정자. 얘가 저당권자입니다. 그러면 지금 제3 취득자는 누구랑 같이 해야 돼요? 저당권자랑 이렇게 말소해야지. 이렇게는 저당 말씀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소하겠다 그러면 소유권 말소가 되는 거예요. 항상 ABCD 화살표 두개 이렇게 잡으세요. 말소 등기 권리자는 누구죠? 또는 이죠. 설정자 또는 제3 취득자가 말소 등기 권리자고, 말소 등기 의무자는 지금 저당권자니까. 저당권 팔고 빠진 빚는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소 또는 이렇게 말소요. 자 다음 자 채권의 일부 양도도 가능하죠? 이럴 때는 신청서에다가 그 채권의 양도되는 양도액을 같이 적어서 제공해야 됩니다. 채권 일부 양도도 가능하고 대신 갚았으면 저당권 이전 등기도 가능합니다. 그 양만큼만 넘어가니까 그 목적인 채권의 양도액을 적어줘야 돼요. 그래서 12번은 맞는 말이고요. 자 다음에 임차권 이제 마지막이죠. 자 임차권 임차권 등기할 때꼭 쓰는 거 차인과 범위 차임은 꼭써 줘야 되는 거죠. 다음 이거 맞는 말이고요. 다음 임차권 등기할 때 등기 원인에 보증금 있으면 쓴다. 없으면 안 쓴다. 자, 이 말이 임의적 사항이죠. 임차권의 임차 보증금은 임의적 사항이에요. 차임은 필요적 사항. 꼭 써야 되는 거고. 요건 있으면 쓰고 없으면 안 쓰는 거죠. 다음 주택에 대한 임대차 종료 전에 보증금을 받아마지 못하는 건 당연하죠. 이런 경우 법원 가면 이상한 임차인이네요그죠 그래서 이건 종료 전이 아니라 종료 후에 법원 가가지고 얘기해서 임차권 등기명의 신청하면 이거 법원에서 등기서에 촉탁으로 넣어주게 돼 있죠. 그리고 종료 전요게 틀린 겁니다. 3번 X. 다음, 자 그래서 자 법원에서 촉탁을 넣어줘가지고 임차권 등기명에 따라 임차권 등기가 들어왔어. 그럼 이거는 종료되고 나서 한 거잖아요. 요걸 가지고 팔아먹겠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기초한 임차권은 이전할 수가 없다가 됩니다. 그래서 X가 되겠죠. 됐습니다. 자, 요 정도 해가지고, 저 우리 지문, 강론 부분에 다 맞춰봤습니다. 자, 이제 요약집 준비하시고 오늘 시험 보신 프린트 보실 거예요.